신한대 학생들을 위한 학사 안내입니다. 학사 일정입니다. 학교의 주요한 월별 학사 일정은 홈페이지, 학사 안내, 학사 일정, 신한 캘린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과목의 이수 구분은 전공 학문 분야의 전문가적 자질을 기르는 데 필요한 과목으로 구성된 전공 과목과 국제화 시대의 융복합적 지식을 갖춘 교양인을 위한 교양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적은 출석 점수와 과제물 점수, 시험 점수 등을 합산한 점수로 점수에 따라 등급으로 표기됩니다. 모든 출석에 관한 사항은 전자출결 앱으로 진행됩니다. 꼭 전자출결 앱을 설치해주세요. 졸업은 최소 백삼십 학점 이상을 취득하고 교양 이수, 전공 이수, 학과 졸업 인증, 외국어 졸업 인증을 통과해야 합니다. 휴학은 일반 휴학, 군 휴학, 육아 휴학이 있으며 학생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학사행정 휴학 안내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휴학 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는 공지된 기한 내에 복학 신청을 해야 합니다. 향후 진행되는 수강 신청 안내입니다. 예비 수강 신청 창으로 가기 위해서 다음 순서대로 클릭합니다. 예비 수강 신청 교과목 확인, 담기 버튼을 클릭하여 교과목 담기, 최대 십오 교과목 담기 가능. 교과목을 확인한 후 원하지 않는 교과목을 취소 클릭한 후 삭제, 우선순위 저장, 본 수강 신청. 해당 교과목 클릭한 후 실제 여석 확인 가능. 재수강 교과목 신청할 경우 재수강 씨 플러스 이하만 가능합니다. 신한대학교를 위한 장학금 소개 및 신청 안내입니다. 화면 그림 내용 순서대로 성적 장학, 복지 장학, 생활비 장학, 대가성 장학, 포상 성격 장학, 기타 장학입니다.
장학금 신청 기간입니다. 자세한 일정은 추후 대학 공지사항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의 모든 신청은 대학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학 생활 안내 및 공지사항을 통하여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